망치는 그냥 망치가 아닙니다. 하이데거는 도구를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의미 있게 작동하는 존재로 설명합니다. 오늘은 도구의 존재 방식을 살펴봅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수없이 많은 도구와 함께 살아갑니다. 책상, 스마트폰, 자동차, 컵 등. 그러나 하이데거는 이러한 도구들을 단순히 거기에 놓인 물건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도구가 우리의 행동이나 목적, 그리고 관심 속에서 사용되며 존재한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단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의미 있게 기능하는 것. 그것이 도구의 존재 방식이라고 보았습니다. 망치는 그냥 단순히 망치가 아닙니다. 하이데거는 도구를 단순히 존재하고 있는 물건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의미 있게 작동하는 존재로 설명합니다. 이에 오늘은 하이데거의 도구의 존재 방식에 대해 살펴봅니다. 하이데거는 도구의 존재 방식을 준비되어 있음, Zuhandenheit라고 불렀습니다. 예를 들어 망치를 사용하는 순간 우리는 망치 자체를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손에 쥐어지고 못을 박는 행위 속에서 자연스럽게 작동합니다. 바로 이때 망치는 준비되어 있는 존재로서 기능합니다. 이러한 기능은 우리가 주목하거나 의식하지 않아도 우리의 삶 속에 녹아든 채 의미를 실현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도구가 갑자기 고장 나거나 없거나 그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이상하게 작동할 때 우리는 그 존재를 새롭게 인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망치가 부러지면 우리는 비로소 그것을 의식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하이데거는 이 순간 도구가 존재로부터 물러서며 우리에게 의미를 드러낸다고 설명합니다. 도구가 제대로 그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거나 작동하지 못할 때 오히려 우리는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 존재했는지를 의식하고 느끼게 됩니다.
하이데거에게 도구란 단지 기능의 집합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존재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 즉 세계 내 존재의 한 표현입니다. 도구는 우리와 세계를 이어주며 관계를 맺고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이에 하이데거는 도구를 통해 세계가 열리고 존재가 드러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도구와 함께 존재하며 세계를 형성해 나갑니다. 하이데거는 도구를 통해 우리가 세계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도구들이 단절되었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존재를 인식하게 되는지를 다뤄보겠습니다.